이천십칠 년도 KDN인상 수상자들이 드디어 선정됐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회사를 위해 불철주야 일했던 여러 훌륭한 직원들 사이에서 가장 뚜렷한 두각을 보여준 네 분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들인데요. 과연 어떤 분들이 선정됐을까요? 그 인터뷰 현장 KDN 뉴스 코너 속 코너 여겨보기를 통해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네, 오늘 KDN인상 네 분 수상자 모셔봤습니다. 일 년에 한 번 시상하는 것이다 보니까 좀 감회가 남다를 것 같아요. 이번에 이 상 수상하시면서 아, 참 고마웠던 사람, 또 미안했던 사람 있다면 좀 말씀해 주실 분 계실까요?
네, 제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부장님.
십칠 년 한 해는 저한테 중부발전 데이터 센터 구축 관련해서 가장 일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특히나 중부발전 데이터 센터 구축을 위해서 사내 데이터 센터 전문가인 이승택 차장의 영입을 위해서 일 년 전부터 공들여서 사내 정치력을 발휘해준 박성준 차장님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네, 또 고마운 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시네요. 우리 장대 과장님도 자꾸 쳐다보시더라고요. 뭔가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신 거 아닌가요?
네, 어,
<laughs>
이천십칠 년도는 그 주말을 반납하면서까지 많은 그런 업무를 위해서 주말을 많이 반납했습니다. 그, 그래서 가장의 역할도 제대로 못한 것 같고요. 그래서 그 뒤에서 늘 버팀목이 되어준 그 사랑하는 가족, 아내, 아들에게 좀 미안한 마음이 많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어떻게 KDN인 상을 받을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도 저희가 알아가는 시간 가져봐야겠죠? 본격적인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우리 전명규 팀장님께 먼저 질문 드리겠습니다. 올해 한국 중부발전의 데이터 센터 구축 사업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또 아주 큰 역할을 하셨다고요?
이 프로젝트는 중부발전에서 진행했던 사업 중 창사 이래 가장 큰 규모인 백십억 규모의 아이씨티 분야 구축 사업이었습니다. 주말 밤샘 작업 시 많을 때는 약 백 명의 인원이 현장에 투입되는 등 설비 재배치와 노후 설비 교체를 위한 신규 시스템 개통 작업 등의 바쁜 일정으로 인해 쉽지 않은 작업들의 연속이었고요. 하지만 저희 팀을 주축으로 본부 내 중부 아이씨티 사업팀, 보안 인프라팀이 서로 협업하여 중요한 작업들은 작년 연말에 마무리하였습니다.
네, 또 이력을 살펴보니까요. 이천십칠 년도 고객 만족도 이 차 조사 결과가 만점이네요. 고객들을 사로잡는 노하우 같은 것들이 좀 있을까요?
쓰리 에이치 이론이라는 학술 이론이 있습니다. 평범한 구성원을 채용해 단순히 그들의 손만을 움직이게 되면 그 사람의 능력을 이십, 삼십 퍼센트만이 발휘되지만 머리를 움직이게 되면 사십, 오십 퍼센트까지 증가될 수 있고 이들의 마음을 움직이게 되면 백 배에서 이백 배까지 그 능력을 끌어낼 수 있다는 게 그 주된 내용이지요. 저희 팀은 십육 년도 고객 만족도 점수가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작년 이월 저희 팀 워크숍 행사 때 올해는 만점을 받아보자는 목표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발전사 업무 특성상 운영 업무를 주로 담당하고 있었기 때문에 고객사 직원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고, 이에 진심을 다해 고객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서비스를 제공한 결과 고객들이 만족도로 답해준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우리 오성윤 차장님 또 질문 안 드리고 지나가실 수가 없겠죠.
아, 네.
우리 차장님께서는 차세대 에이엠아이 디씨유 개발에 성공하면서 눈길을 좀 끌었다고 하시던데요. 어떤 내용인지 간략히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아, 사실 혜욱 씨도 본 프로젝트에 관여를 좀 하셨는데 아마 기억하실 건데 작년 칠월경에 차세대 디씨유 개발 성과 발표회 때 행사를 맡아 주셨잖아요. 아, 기억나시죠?
네.
예, 시간이 많이 지났지만 다시 한번 감사드릴게요. 어, 이번 개발은 에이엠아이 시스템의 핵심 설비인, 어, 데이터 집중 장치를 고도화하는 작업이었는데요. 어, 지난 십육 년 십일월에 한전으로부터 용역을 수주하여서 작년 유월까지 진행이 되었습니다. 어, 기존 디씨유 설비의 문제점들을 혁신적으로 개선하고, 어, 향후 대규모 에이엠아이 운영 환경에 대비하여 고성능, 고품질의 제품을 개발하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어, 육 개월이라는 짧은 개발 기간이었지만, 어, 우리 에이엠아이 연구팀과, 어, 에이엠아이 사업처 모든 직원분들이 열정적으로 참여해서 적기에 개발을 완료하고, 어, 현장 실증을 통해 그 성능 및 품질을 성공적으로 입증했으며, 어, 그로 인해서 고객인 한전으로부터 호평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다른 사업에 대해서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장대희 과장님께.
네.
<laughs> 네, 이 분산형 전원 감시 제어 시스템에 관한 사업을 한국전력에 무려 가장 먼저 제시를 해준 분이 우리 장대희 과장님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제가 한국전력의 분산형 전원 종합 운영 시스템 구축에 대해 지속적으로 제안했죠. 이 제안이 받아들여지면서 본격적인 제품 개발과 실증 사업, 시범 사업이 추진되게 됐고, 이는 확대 사업으로까지 진행되게 됐습니다. 이번 사업은 약 육백억 원 규모의 신규 사업 개발 수주 계약을 성공시키는 발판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신성장 동력 사업의 지속성장 기반을 조성하는 데도 큰 몫을 하지 않았나 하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 분산형 전원과 연계된 기술과 사업, 앞으로 좀 어떻게 발전이 될까요?
네. 분산형 전원과 연계된 신비즈니스 모델이 발굴되겠죠.
우리 회사는 정부의 신재생 전원 확산 정책에 발맞춰 분산형 전원용 연계장치를 고도화시키고 배전용 일체형 이에스에스를 개발하는 등 미래지향 신사업을 중점적으로 추진할 예정입니다.
네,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신산업 꼭 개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우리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김기출 차장님. 네. <laughs> 이 송변전 분야의 최대 숙원 사업이었던 차세대 스카다 사업 수주에 성공을 하셨죠. 그 과정이 좀 순탄하지만은 않았을 것 같아요.
네, 육전 칠 기로 성공했네요. 본 사업은 이천십사 년도부터 사 년간 모두 칠 차에 걸쳐 진행이 됐는데요. 그중 앞선 여섯 차례를 실패하며 고비를 맛보았죠. 이때는 정말 노력해서 안 되는 것이 있구나 하고 저, 좌절감을 느낄 때도 있었는데요. 하지만 한 번 더 딛고 일어나 보자는 마음으로 매 순간 최선을 다했더니 결국 이루어지네요.
<laughs>
이 기회를 빌어 함께 고생한 이석인 과장, 유상열 과장, 발송전 아이티 연구팀의 우덕재 과장을 포함한 우리 팀원들에게 감사함을 전하고 싶습니다. 또 이번 사업 수주를 끝까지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신 사장님을 비롯한 전무님, 임원 여러분께 감사드린다는 말 꼭 전하고 싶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앞으로의 포부나 바람이 있다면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저희 팀의 경우 기저 매출이 없어 매년 경쟁 입찰 수주를 통해 무에서 유를 만들어 나가야 하는 힘들, 힘든 팀들 중에 하나입니다. 이번 차세대 스카다 사업을 토대로 기저 사업을 발굴해 안정적 사업 매출을 확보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네, 반드시 꼭 그렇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너희 지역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취업이나 창업 교육 쪽으로 또 적극 지원하시고 계시는 분이 <laughs> 계시다고 하네요. 어떤 분이신가요?
예, 아마 저에게 하는 질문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모성현 차장님.
<laughs> 예, 어, 우리 회사가 어, 최근에 공기업 지정이 되면서 어, 최근 핫 이슈로 지금 떠오르, 떠오르고 있는 것이 어, 어, 사회적 가치 창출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그런지 어, 최근 사내 어, 여러 처라든지 팀에서 어, 사회 어, 지역 내 교육 지원 사업 이런 것들을 많이 하고 기획하고 있더라고요. 어, 그러면서 그때마다 이제 빠지지 않는 아이템으로 에이엠아이가 거론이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 어, 자연스럽게 좀 강의를 많이 하게 되는 그런 기회를 주어지게 됩니다.
네, 이천십칠 년도 한 해 우리 회사 참 많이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그 성장의 중심에는 오늘 인터뷰에 모셨던 KDN인 수상자 네 분이 계셨죠? 우리 KDN인 수상자 네 분 앞으로도 열심히 활약해 주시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인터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모든 일의 마무리에 조금 더, 조금 더라는 생각을 가진다면 우리 한전케이디엔은 더욱 성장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임제 선사의 수처, 작주, 입처, 개진이라는 의미처럼 저는 앞으로 어디에 있든지 주인의식을 갖고 인생의 주인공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